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두고갤러리 오셔가지고 또 공부를 많이 하시네요.
네. 네, 좋습니다.
여러 가지 경험을 예.
네.
<laughs> 많이 배우고 계시죠 지금?
네, 여기 오니까 인사동 분위기도 제가 즐기고, 예, 여기 대표님의 또 그런 아이디어들이, 네, 아이디어들이 저한테는 또 새롭고 아주 즐거운 시간입니다.
예. 예. 어, 즐기고, 그렇지, 그렇죠. 노하, 노하우도 배우고, 예. 예, 노하우도 훔쳐가고. 예.
네.
그래서 선생님 여기 지금 우리가 세라모아트에서 판화를 해왔는데 이 인쇄되어 있는 상태가 작가가 보기에는 오 퍼센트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네. 네. 약간
예, 그렇죠. 아무래도 판화니까.
환하기도 하고 사이즈도 다르고.
음. 어, 물론 그렇죠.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여기에
네, 이 리터치를 했는데, 네, 여기 눈이 보이는 데는 pearl white, white를 이렇게 조금 했고, 다른 데는 거의 다시 입혔습니다.
예, 리터치, 예. 예, 예, 예. 음. 오, 그러면 뭐 그림을 다시 그린 거예요.
아, 그 정도는 아닌데, 조금 부족한 색깔을.
<laughs> 그죠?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에 좀 펄을 입히셨고, 눈송이에 펄이 들어갔고요.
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야, 추리에 꽃을 다시, 어, 꽃을, 그렇죠.
이게 나무 같은 데는, 네, 꽃을 다시, 다시 색깔 입혔습니다. 네, 네, 예, 다시, 예.
분홍꽃, 빨간 꽃을 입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특별히 한 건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요 펭귄의 목도리도 좀 터치를 살짝 했으면 좋겠는데요.
아, 그럴까요?
<laughs> 예를 들면 그렇죠.
네, 예, 예.
하다 보면 자꾸 자꾸 욕심이 생기시겠네요.
예, 그리고 바니쉬를 칠했더니, 네, 조금 더 이렇게, 예, 반짝이고 느낌이 좋아졌습니다.
그죠? 음. 아, 전체, 예. 음, 반짝반짝. 음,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건 뭐 원화보다 더 좋아지려고 그러네요. 어떻게 보면.
아, <laughs> 그럴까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요. 관람자들이 이걸 구매를 해서 가져가게 되면 집에 예쁘게 놓을 텐데 요렇게 놓을 수도 있고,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적어도 판화라고 하더라도 액자를 만들자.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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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이거 무슨 액자라고 그러죠? 이거 서정화 대표 어디 갔어?
<laughs>
예, 요렇게, 요렇게 액자를 만들자.
네, 네,
살짝 한번 대볼까요? 오, 달력도 만드시고 엽서도 예쁘게 만드셨구나.
네.
아이고, 엽서도 다른 사람들 욕심내서 크게 만드는데 예쁘게 만드셨네. 오히려 작으니까 좋네요. 그죠?
네, 저희 딸이 만들었습니다.
오, 아이고, 디자이너인가 봐요.
<laughs> 아닙니다.
아, 그렇게 해서 여기 나무 액자에다가, 그렇죠?
네,
예, 이렇게 목재 액자, 원목 액자에다가 이렇게 해서 바로 걸 수 있게끔.
네,
이게 가져가기도 편하고 뭐 손볼 거 없이 좋네요.
네, 그래서, 네, 네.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좀 전에 선생님께서 이거, 이것도 숨은 그림 찾기 해야 되겠네. 워낙 그 저기 세라모, 세라모에서 인쇄를 색상을 잘 냈기 때문에 어디가 지금 원화인지 인쇄 저기 세라모인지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네, 예.
여기는 실제 그 저기 세라모 판화된 거죠? 여기 다 여기 손 하나도 안 대신 거죠?
그렇죠. 다 판화죠. 그럼요.
여기 여기도 안 대시고요.
네네.
여기 된 것 같은데.
아, 그거,
이야, 진짜로 세밀하게 잘 나왔네요.
네. 세라마트에서 판화는 굉장히 잘 만들어 주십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여기에도, 여기는 칠을 한 게 아니라 펄을 조금 넣었네요.
네네.
여기는 지금 선생님이 펄을 조금 넣으셨고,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추리에도 넣고.
네.
이거 뭐 숨은 그림 찾기 해야 되겠어요. 어디를 작가가 손을 댔는지 <laughs> 찾아봐.
<laughs> 장난, 예.
아, 이렇게 살짝 만져보면 느낌이 있겠네요.
네네.
그죠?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살짝, 어, 그러겠다.
네. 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펭귄의 노란 목도리도 하나 살짝 터치.
아, 그럴까요?
예, 부리도 하나 하면 좋겠네.
<laughs> 네.
이렇게 자꾸 욕심이 갈 것 같아. 그죠? 하다 보면.
네, 그건 그래요.
예.
예.
네, 잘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색상이 조금 더 사네요.
시를,
어떻게 보면.
그런, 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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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쉬를 바르니까. 예.
네.
음.